이천이십사 년 오월 칠일 오늘의 띠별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만남이 예상되며 기존 관계에서도 새로운 감동을 찾을 수 있는 날입니다. 마음의 문을 열어두면 좋은 인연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운동을 통해 긴장을 풀고 몸과 마음을 가꾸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절제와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소비를 자제하고 미뤄둔 재물 관리를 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솔직한 대화와 이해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고민이 있다면 상대방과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충분한 휴식과 영양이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몸을 힘들게 하지 말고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뜻밖의 지출을 조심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경제 상황을 주시하고 관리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소중한 사람과의 소통을 통해 감정의 거리를 좁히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활동적인 하루가 될 것입니다. 실외 활동이나 운동을 통해 에너지를 발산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투자나 대출과 관련된 결정을 내리기에는 조급한 시기입니다. 신중하게 검토하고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예민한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서로의 공감과 이해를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정기적인 휴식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지나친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며 몸과 마음을 회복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저축과 관리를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소한 노력이 나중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시작이 가능한 날입니다. 과거의 무거운 감정을 놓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긍정적인 생각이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기회와 도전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과거의 오해나 불화를 해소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솔직한 대화를 통해 관계를 개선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균형 잡힌 식단과 운동이 필요한 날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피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재물을 돌아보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하고 저축에 신경을 쓰세요. 행운의 숫자는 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만남이 예상되는 시기입니다. 주변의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흥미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적인 활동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통해 몸의 기운을 되찾고 스트레스를 푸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소한 변화를 통해 재물운을 개선할 수 있는 날입니다. 미뤄왔던 재물 관리를 체계적으로 시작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서로의 마음을 열어 이해하며 대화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실내 활동이나 명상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마음으로 건강한 몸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절약과 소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소비하지 않고 재물을 보호하며 관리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재미있는 활동을 통해 사랑과 웃음을 나눌 수 있는 날입니다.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긍정적인 생각과 움직임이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활동하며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아이디어나 기회를 통해 재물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 날입니다. 창의적인 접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예상치 못한 변화를 통해 관계가 발전할 수 있는 날입니다. 개방적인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규칙적인 생활과 올바른 습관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여 능률을 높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지출을 검토하고 필요한 부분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분별한 소비보다는 계획적인 지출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진실한 마음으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솔직한 감정을 나누며 관계를 더 깊게 이어나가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적절한 휴식과 관리가 필요한 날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기회를 주시하는 시기입니다. 머지않아 나타날 기회를 잘 살펴보고 결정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세심한 배려와 관심을 통해 관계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날입니다. 상대방의 느낌을 더 잘 이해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단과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미뤄왔던 재물 관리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노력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